요즘 거울을 보면 자꾸 한숨부터 나오는 분들 많으시죠? 어쩌다 이렇게 주름이 깊어졌지? 볼살은 빠졌는데 턱살은 왜 남아있지? 누가 보면 얼굴 근육이 이사간 줄 알겠다 싶으시죠? 예전엔 안 그랬잖아요. 사진 찍을 때도 거울 앞에 설 때도 크게 신경 안 썼는데 언젠가부터 자꾸 피부가 푸석푸석 탄력은 스르르 빠져나가는 느낌. 그럴 때마다 괜히 기분도 가라앉고 외출 전 거울 앞에 선 내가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저도 그랬어요. 육십삼 년을 살아온 피부과 전문의 저 백지혜조차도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딱 한 가지 재료, 정말 놀라실 거예요. 비싼 에센스, 병원 시술 필요 없이 우리 집 주방에 있을 그 재료 하나로 피부가 반질반질 탄탄해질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실제로 제 어머니도 저도 그리고 수많은 제 환자분들도 이 방법 하나로 얼굴빛이 확 살아났어요. 오늘 영상 절대 어렵지 않아요. 끝까지 보시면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이건 그냥 팩이 아니라 내 얼굴의 생기와 자신감을 다시 불어넣는 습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백세지혜 피부 전문의 백지혜입니다. 육십삼 세 피부과 전문의로 일한 지 벌써 삼십칠 년째예요. 이곳 백세지혜 티비에서는요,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꼭 필요한 피부관리 팁을 쉽고 따뜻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선생님 진짜 피부 너무 좋으세요. 혹시 시술 받으셨어요? 연세가 진짜 맞으세요? 요즘 병원에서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에요. 정말요, 하루에 세 번쯤은 듣는 것 같아요. 물론 처음엔 조금 어색했죠. 하지만 지금은 웃으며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맞아요. 예순세 살입니다. 그리고요, 이 피부 다 꿀 덕분이에요. 저도요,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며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 얼굴을 살피면서도 정작 제 얼굴에는 너무 무심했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진짜 피부란 뭘까? 정말 좋은 건 뭘까 스스로에게 물으며 자연의 힘을 믿기 시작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도 매일 집에서 단 오 분으로 피부에 자신감과 생기를 다시 채워 넣는 방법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면 앞으로도 우리 피부에 꼭 필요한 정보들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꿀을 처음 얼굴에 바르기 시작한 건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입니다. 진료를 마치고 화장실 거울을 보는데 그날따라 내 얼굴이 참 낯설게 보이더라고요. 눈가 주름은 깊어져 있었고 볼은 꺼지고 턱선은 뭉개진 듯 흐릿해졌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내가 지금 내 얼굴을 위해 뭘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한때는 그냥 수분크림 하나, 비누 세수 정도로 끝내곤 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도 달라집니다. 세포 재생도 느려지고 조금만 방심해도 금방 칙칙해지고요. 그래서 저는 다시 책을 꺼내 들었습니다. 의대 졸업 이후 처음으로 피부 재생에 효과 있는 자연 성분을 찾아보기 시작했죠. 그러다 떠올랐습니다. 어릴 적 시골에서 할머니가 무릎 까진 저에게 꿀을 발라주던 기억. 꿀이 피부에도 좋지 않을까? 그 단순한 생각이 지금의 저를 만들게 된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일주일, 한 달, 세 달. 거울 속 제 얼굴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피부가 환해졌고 톤이 맑아지고 피부결이 매끈해졌습니다. 가장 놀란 건 주변 반응이었습니다. 원장님, 피부에 뭐 바르셨어요? 진짜 어디 시술 받으셨어요? 이런 말을 자주 듣게 됐죠. 심지어 어느 날은 딸과 같이 길을 걷는데 어떤 분이 저를 딸의 언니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저는 꿀을 단순히 먹는 식재료가 아니라 피부를 위한 가장 순한 자연 화장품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저희 어머니께도 적용해 드렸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올해 구십일 세입니다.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피부가 많이 푸석하고 늘어져 있었어요. 볼은 거칠고 입가 주름도 깊었습니다. 엄마, 이거 한번 발라봐요. 딸이 직접 만들어준 꿀팩이에요. 그렇게 권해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처음엔 귀찮다고 하셨어요. 지금 나이에 무슨 피부냐 하시던 분이셨어요. 그래도 제가 한번 발라드렸죠. 깨끗하게 세안한 얼굴에 꿀을 아주 얇게 펴 바르고 손바닥으로 따뜻하게 눌러드렸어요. 한 십 분 정도 편안히 누워 계시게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가 거울을 보시곤 그러시더라고요. 어라, 내 얼굴이 좀 환해진 것 같아. 그 말에 저는 속으로 확신했죠. 이건 진짜 효과가 있구나. 지금은요, 어머니께서도 꿀팩 날을 정해두고 스스로 챙기십니다. 나 오늘 꿀 바르는 날이야 하시면서 팩 바르고 나서는 뽀송뽀송한 얼굴로 거실에 나오시죠. 손주가 그러더래요. 할머니, 오늘 공주 같아. 이보다 더 기쁜 말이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꿀을 믿게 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피부에 생명을 불어넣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제가 피부에 좋다는 건 참 많이도 써봤습니다.
비싼 화장품, 피부과 관리 프로그램, 유명 브랜드 앰플까지. 그런데요, 정말 피부가 달라진 건 다름 아닌 꿀 한 숟가락이었습니다. 처음엔 저도 믿기 어려웠습니다. 설마 꿀이 피부에 도움이 되겠어? 그랬던 제가 지금은 병원에서 브이아이피 환자분들께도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재료가 바로 꿀입니다. 왜 꿀일까요? 꿀은 단순히 달콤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피부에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갖춘 자연 원료입니다. 우선 꿀 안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 피부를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해요. 활성산소는 스트레스, 자외선, 잘못된 식습관 때문에 생기는데요. 이게 피부 속에 쌓이면 주름이 생기고 탄력이 떨어지고 얼굴이 칙칙해집니다. 그런데 꿀은 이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서 피부 속 세포가 늦게 늙도록 도와줍니다. 쉽게 말해서 노화 방패막인 셈이죠. 게다가 꿀에는 천연 비타민 비군, 아미노산, 효소, 미네랄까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피부 영양소가 고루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피부의 재생을 촉진하고 수분을 꽉 잡아주면서 피부 표면에 자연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꿀의 당분은 수분을 끌어당기는 보습력이 탁월해서 건조한 피부, 각질 올라오는 피부, 잿빛 피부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꿀을 쓰느냐입니다. 요즘 마트에서 파는 꿀 대부분 가공꿀입니다. 설탕이 섞였거나 고온으로 열처리돼서 영양소가 거의 사라진 상태입니다. 이런 꿀은 피부에 바르면 오히려 모공을 막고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수입산 저가 꿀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꿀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국산 아카시아 꿀. 둘째, 국산 야생화 꿀. 두 꿀 모두 벌이 자연에서 채밀한 순도 백 퍼센트 천연꿀입니다. 특히 아카시아 꿀은 자극이 거의 없고 향이 은은해서 민감한 피부나 예민한 체질에도 잘 맞습니다. 야생화 꿀은 영양 밀도가 더 높아서 피부가 많이 손상된 분들께 더 추천드려요. 가격이 조금 더 나가긴 해도 고급 화장품 한 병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효과는 배입니다. 그럼 어디서 사느냐고요? 가능하면 꿀 전문 농가 직거래나 믿을 수 있는 한방 약재상, 장터 또는 농협을 추천드립니다. 성분표를 꼭 보셔야 하고 원재료 국산 벌꿀 백 퍼센트 이렇게 적혀 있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꿀은 빛과 열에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하실 때는 금속 용기나 스푼 사용을 피하시고 유리, 도자기, 나무, 실리콘 재질을 사용해 주세요. 금속과 닿으면 꿀 안에 들어있는 활성 성분이 파괴될 수 있어요. 그리고 꿀만으론 부족합니다. 꿀, 요거트, 오일. 이 세 가지를 조합하면 그야말로 집에서 만드는 천연 고급 에센스가 됩니다. 꿀은 피부 속 수분을 꽉 잡고 요거트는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고 올리브 오일은 영양 성분이 피부에 오래 머물게 도와줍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세 가지를 정확한 비율로 어떻게 섞고 바르는지, 언제 어떤 피부에 쓰면 좋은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제가 병원 단골 환자분들에게만 알려드렸던 그 방식 그대로입니다. 고가의 관리 프로그램 아니어도 이 꿀 하나로 피부가 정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진짜로 꿀팩 만드는 법과 사용하는 순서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꿀과 요거트와 올리브 오일을 이용한 천연 꿀팩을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꿀은 피부 속까지 수분을 전달해주는 운반자입니다. 요거트는 피부 표면을 정돈하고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는 청소부 역할을 하죠. 그리고 올리브 오일은 이 두 재료의 효과를 피부 안쪽에 잠그는 마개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어우러졌을 때 피부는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고 겉은 반질반질하고 뽀송뽀송하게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그럼 먼저 꿀팩을 만드는 정확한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꿀은 반드시 국산 천연 벌꿀을 준비합니다. 가능하다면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이 좋습니다. 깨끗한 유리볼이나 도자기 그릇에 꿀을 큰 숟갈로 한 숟갈 덜어 넣어주세요. 둘째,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한 큰 숟갈 넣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건 딸기맛, 복숭아맛 같은 향이 들어간 요거트는 절대 안 됩니다. 설탕이나 인공향이 피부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세 방울에서 다섯 방울 정도 떨어뜨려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올리브 오일도 반드시 냉압착 방식으로 짜낸 것을 쓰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야 안에 들어있는 비타민 이와 항산화 성분이 살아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재료를 다 넣으셨다면 나무 숟가락이나 실리콘 스푼으로 한 방향으로 천천히 저어주세요. 이때 금속 도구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꿀이 금속과 닿으면 활성 성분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찬죽을 젓듯이 부드럽게 정성스럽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완성된 꿀팩을 어떻게 바르느냐? 먼저 세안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안은 너무 자극적인 클렌저보다는 약산성의 폼 클렌저나 천연 재료로 만든 순한 비누를 추천드립니다.
예전처럼 그냥 찬물로만 씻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요즘은 미세먼지, 대기오염, 황사 같은 외부 자극이 많기 때문에 세안만 잘해도 피부 트러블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세안이 끝났다면 깨끗하게 물기를 닦고 손끝으로 꿀팩을 얇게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 이때 바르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문지르지 말고 손끝으로 톡톡톡 두드리듯이 펴 발라주세요. 눈가나 입가처럼 피부가 얇고 예민한 부위는 손끝에 힘을 빼고 살짝 얹는 느낌으로 다뤄주세요. 옛날처럼 바다 코코넛 마사지 하듯이 세게 비비는 건 피부엔 독입니다. 절대 금물입니다. 팩을 다 바르셨다면 소파나 침대에 편하게 누우세요. 십 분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정확히 십 분이 가장 적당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더 오래 두면 더 좋지 않을까? 하시는데요. 이십 분, 삼십 분씩 두면 오히려 꿀이 피부 속 수분을 다시 끌어당겨서 피부가 더 건조해지는 역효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십 분 타이머를 맞춰두시고 편안히 눈을 감고 계시면 됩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주세요. 차가운 물도 뜨거운 물도 안 됩니다. 딱 손으로 만졌을 때 기분 좋은 온도의 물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세안 후 수건으로 물기를 닦을 때도 절대 문지르지 마세요. 그냥 살짝살짝 톡톡 누르듯이 두드려 주셔야 자극 없이 피부결이 유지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습제는 꼭 발라주셔야 합니다. 어떤 보습제든 괜찮지만 피부에 자극이 적은 수분크림이나 천연 오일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이면 더 좋습니다. 꿀팩은 피부에 많은 영향을 주지만 그 영향이 증발하지 않도록 수분막을 덮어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꿀팩의 빈도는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너무 자주 하시면 피부가 민감해질 수 있으니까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혹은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런 식으로 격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국산 천연꿀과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이 세 가지를 정확한 비율로 섞고 십 분 동안 편안히 쉬면서 팩을 하신 뒤 미온수로 헹구고 가볍게 보습제 마무리. 이 과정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주름, 탄력, 톤, 보습, 각질 이 다섯 가지 피부 고민을 동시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수많은 환자에게 직접 적용해보고 가장 좋은 반응을 얻은 조합입니다. 이제 다음은 이 꿀팩의 효과를 훨씬 더 높여주는 특별한 생활 루틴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이건 제가 병원에서 브이아이피 관리로만 제공하던 비밀 같은 방법입니다. 바로 다음 단계에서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계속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피부는요, 단순히 무언가를 바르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매일의 습관과 환경, 그리고 마음가짐까지 포함해서 하나의 흐름으로 봐야 해요. 제가 병원에서 꿀팩을 알려드리면 종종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 선생님, 꿀팩은 너무 좋은데요. 바빠서 자꾸 까먹어요. 효과는 좋은 것 같은데 오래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바로 생활 속 루틴 보완법입니다. 꿀팩만 잘해도 피부는 달라집니다. 그런데 여기에 삼 분만 투자하시면 그 효과는 삼 배, 아니 오 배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제가 병원 브이아이피 환자분들께만 알려드리던 꿀 플러스 루틴 지금 공개합니다. 첫 번째는 따뜻한 수건 찜질입니다. 이건 꿀팩을 바르기 전 단계인데요. 깨끗한 면수건을 뜨거운 물에 적셔서 꼭 짜낸 다음 얼굴 위에 올려주세요. 딱 이 분 조용히 눈 감고 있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서 모공이 부드럽게 열리고 이후 바를 꿀팩이 피부 깊숙이 스며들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요. 어떤 분은 처음 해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머, 수건 하나 덮었을 뿐인데 얼굴이 스르르 녹는 것 같았어요. 두 번째는 꿀팩을 바르고 난 뒤 손바닥 온열 마사지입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양손을 비벼 따뜻하게 만든 뒤 손바닥으로 얼굴을 부드럽게 감싸듯 덮어주세요. 문지르지 마시고요. 그냥 조용히 일 분만 얼굴을 감싸주세요. 이 따뜻함이 꿀의 유효 성분이 피부 속으로 쏙쏙 들어가게 도와줍니다. 이건 사실 병원 고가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원리이기도 해요. 저희도 시술 후 손 온열 요법을 병행하면 회복 속도가 훨씬 빨라진답니다. 세 번째는 림프 지압입니다. 꿀팩을 헹궈낸 다음 보습제를 바르고 양쪽 귀 뒤 턱선 아래를 손끝으로 살살 눌러주세요. 이건 얼굴에 고여있던 노폐물과 부기를 배출시키는 루틴이에요. 특히 아침에 얼굴이 푸석하고 뭔가 무겁다고 느끼실 때 정말 효과가 좋아요. 제가 진료실에서 귀 뒤를 지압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머, 거기 누르니까 귀 밑이 시원하고 얼굴이 당기질 않네요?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림프 순환이 좋아지면 피부색이 맑아지고 턱선도 정리되기 시작해요. 이렇게 해서 총 삼 분 루틴입니다. 찜질 이 분, 온열손 마사지 일 분, 지압 일 분. 하루 딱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이 루틴은 아침보다 밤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밤은 피부세포가 회복되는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밤 구 시부터 자정까지가 피부 재생 황금 시간인데 이 시간에 맞춰 관리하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수면입니다. 잠은 보약이라는 말, 피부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저희 어머니는 구십 세이신데요. 저보다 먼저 잠자리에 드시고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세요. 예전엔 얼굴이 푸석하셨는데 꿀팩 루틴에 수면 패턴까지 바꾸고 나서 얼굴색이 정말 맑아지셨어요. 지혜야, 요즘은 거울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 하시는 걸 보면 딸인 저도 참 뿌듯합니다. 우리 세대는요, 너무 많은 시간을 가족을 위해 살아왔잖아요. 이제는 하루 오 분 나를 위해 투자해보세요. 그게 꿀팩이고 그게 이 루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루틴을 오래 유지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알람 설정입니다. 스마트폰에 매주 월, 수, 금 저녁 팔 시 알람을 걸어두세요. 이렇게 루틴을 습관화하면 한 달 후 거울 속 피부가 정말 달라질 겁니다. 피부는 정직합니다. 우리가 건네는 작은 정성에도 분명히 반응해줍니다. 이 꿀 플러스 루틴 오늘 저녁부터 꼭 실천해보세요. 여러분도 육십삼 세 백지혜처럼, 아니 제 어머니처럼 반질반질하고 환한 얼굴로 거울 앞에서 미소 지으실 수 있어요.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까지 꿀팩과 루틴 잘 따라오셨죠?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좋은 것도 방법이 맞지 않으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꿀팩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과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꿀은 반드시 국산 천연꿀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꿀들 중엔 설탕이나 물엿을 섞은 가공 꿀이 꽤 많아요. 이런 꿀은 피부에 흡수되기보다 겉에서만 끈적이고 모공을 막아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격이 지나치게 저렴한 꿀이라면 의심해 보셔야 해요. 진짜 꿀은 수확량이 제한돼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싸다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 같이 순도 높은 국내산 벌꿀을 추천드립니다. 되도록이면 비가열 상태에서 포장된 제품이면 더 좋고요. 성분표에 벌꿀 백 퍼센트라고 적힌 걸 꼼꼼히 살펴보세요. 둘째, 요거트는 반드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여야 합니다. 병원에서 상담하다 보면 가끔 집에 딸기맛 요거트 남은 거 있어서 발랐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과일 맛이 들어간 요거트는 설탕, 색소, 인공향료가 포함돼 있어서 피부에 자극을 주거나 오히려 트러블을 만들 수 있어요. 간혹 향이 좋아서 기분이 좋을 수는 있어도 피부는 그런 걸 좋아하지 않는답니다.
되도록이면 시판 제품 중에서 성분이 단순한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시고 유통기한도 넉넉한지 확인해 주세요. 셋째, 꿀팩은 딱 십 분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더 오래 두면 효과가 더 좋겠지? 하고 이십 분, 삼십 분씩 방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꿀은 시간이 지나면 피부 속의 수분을 되려 빼앗을 수 있어요. 즉, 지나치게 오래 팩을 하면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당김이 심해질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꼭 타이머를 맞춰서 정확하게 십 분, 그 시간만 지켜주시길 권해드립니다. 넷째, 꿀팩은 너무 자주 하시면 안 됩니다. 좋다고 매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렇게 되면 피부가 예민해지고 붉게 달아오를 수 있어요. 특히 우리 시니어 피부는 얇고 민감하기 때문에 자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거든요. 적정 횟수는 주 이 회에서 삼 회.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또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런 식으로 하루 걸러 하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피부가 쉬는 날도 꼭 필요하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다섯째, 꿀팩을 바를 때는 손끝으로 부드럽게 톡톡 두드려 바르셔야 합니다. 예전처럼 얼굴을 문지르듯 바르는 건 절대 금물이에요. 특히 눈가, 입가처럼 피부가 얇고 민감한 부위는 스르르 얹듯이 가볍게 발라주셔야 해요. 손바닥 열기로 얼굴을 덮어주는 온열 마사지도 부드럽고 따뜻하게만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피부는 정성스럽게 다룰수록 그만큼 부드럽게 반응해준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여섯째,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꼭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꿀팩 재료를 살짝 발라서 십이 시간 정도 두었을 때 붉어지거나 가렵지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한 번만 테스트를 해도 피부 트러블을 예방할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하지만 아주 중요한 단계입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꿀은 반드시 국산 천연꿀. 둘째, 요거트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셋째, 팩 시간은 딱 십 분. 넷째, 주 이 회에서 삼 회로 과하지 않게. 다섯째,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톡톡. 여섯째, 민감한 분은 먼저 테스트하기. 우리 구독자님들, 이 몇 가지 주의사항만 잘 지켜주셔도 꿀팩의 효과는 훨씬 좋아지고 피부도 훨씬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어요. 피부는 작은 실천에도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그러면서도 꾸준히 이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정말 멋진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이 영상을 이만큼 따라오셨다는 건요, 이미 마음속에 변화의 씨앗이 자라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내 얼굴에도 다시 생기가 돌아오면 좋겠다. 이제는 나를 좀 더 돌봐줘야겠다. 그런 생각 참 아름답고 소중한 마음이에요. 저는 육십삼 세 피부과 전문의지만 오늘도 거울 앞에 서면 여전히 고민이 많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피부는요, 정성에 반응한다는 겁니다. 한 번의 시술보다 매일 십 분의 꾸준함이 훨씬 오래 갑니다. 혹시 지금 거울 앞에서 한숨 쉬고 계신가요? 주름이 왜 이렇게 깊어졌지? 화장도 안 먹고 자꾸 지쳐 보여. 그 마음 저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럴 때일수록 오늘 알려드린 꿀과 요거트와 올리브오일의 따뜻한 루틴을 기억해 주세요. 십 분의 정성으로 하루를 다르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저도 꿀팩 도전해 보겠습니다 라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꿀 관리 꿀팁과 함께 피부 고민별 맞춤 조언도 함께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꼭 이 영상 나눠주세요. 엄마, 이거 꼭 한 번만 해봐. 언니, 우리 같이 꿀팩하자. 이렇게 소소하게 시작된 변화가 우리를 더 건강하고 빛나게 만들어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 드릴게요. 지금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백세지혜티비는 더 많은 꿀 피부 비결과 마음 따뜻한 루틴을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나이의 피부관리, 지금이 딱 시작하기 좋은 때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